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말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24주가 되는 날이고, 오늘은 저희 남편이랑 저희 제 마터니티, 저의 만삭사진이죠. 만삭사진을 찍으려고 근처에 있는 후지사와 쪽으로 가려고 지금 나왔어요. 원래는 그냥 전문가한테 찍을까 생각도 했었는데, 그냥 마음에 드는 사진관도 못 찾았고, 남편이 찍어주면 더 뭔가 추억에 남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우리 둘이 되게 추억 남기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자 해가지고 남편이 <laughs> 직접 사진을 찍어주기로 했습니다. 카메라도 있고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래서 오늘은 후지사와에 있는 츠지도 쪽에 가서 바닷가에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쇼핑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진을 찍고 만삭사진을 찍고 그러고 올 예정입니다. 너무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잘 오늘 사진을 찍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란치야?
이게 뭐야? 무슨 고기래?
이게 그
생선?
생선.
생각보다 쪽팔리지 않았어요. 재밌게 잘 찍고 갑니다. 어머머. <laughs> 사랑해, 행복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제 임신하고 24주 정도 되는 날입니다. 최근에는 20주 지나고 나서 이제 매주 2주에 한 번씩 진료를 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2주 만에 진료를 가고 있어요.
오늘 이게 비염인지 감기인지 모르겠는데 목이 지금 완전히 잠겨가지고 아무튼 컨디션은 뭐 이렇게 썩 좋진 <laughs> 않지만 네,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애들 만날 생각하니까 너무 설레고 그 입체 초음파 요즘에 가면 맨날 해주시거든요. 근데 저는 갈 때마다 선생님이 바뀌어요. 일본은 약간 주치제도가 아닌 것 같아서 가는 날마다 의사 선생님이 바뀌거든요. 근데 그 초음파를 좀 입체 초음파를 잘 봐주시는 <laughs> 선생님이 있고 아닌 선생님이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오늘은 좀 잘 봐주시는 선생님이 계시고 아이들이 좀 협조적으로 <laughs> 얼굴을 좀 보여줘서 오늘은 좀 예쁜 입체 초음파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맨날 이걸로 시작해. 저희가 오늘은 정말 고마운 두 분이 <laughs> 계셔가지고 어떤 한 분한테 애기 보행기를 굉장히 미리 <laughs> 네, 무료로 받기로 해가지고 보행기랑 또 남편 회사 동료분이 애기 침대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애기 침대, 신생아 침대 무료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그거를 지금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군데를 들려서 애기 용품을 또 고맙게 잘 받고 그렇게 올 예정입니다. 이제 조금 조금씩 애기 용품 사기 시작했거든요. 오늘이 26주죠. 제가 26주인데 아마존에서 타임 세일 해가지고 필요한 거 타임 세일 나온 거는 거의 다 구매를 했고, 젖병 소독기라던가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원래는 그 신생아 베이비띠 같은 것도 좀 중고로 사려고 했는데 타임 세일에서 거의 중고 가격이랑 비슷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또 그것도 바로 사고, 네, 그렇게 지금 애기용품을 차근차근히 준비하고 있고, 네, 다 거의 구매가 완료되면 한번 또 어떤 제품들을 구매했는지 또 그런 영상을 찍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아무튼 잘 다녀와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이제 임신하고 26주 2일이 되는 날입니다. 굉장히 뭔가 초췌한데 오늘. 애기들을 보러 가는 날은 언제나 기분이 좋고 굉장히 설렙니다. 살짝 걱정도 되는 마음도 있지만 그래도 애들 잘 커주고 있는 것 같아요. 태동도 활발하고. 그래서 네, 항상 오늘은 좀 예쁜 얼굴을 정면으로 볼 수 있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지금 병원을 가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이 규정상 쌍둥이 임산부는 화요일밖에 진료를 안 봐주시거든요. 저희가 지금 화요일마다 저랑 남편이랑 둘이 이제 휴가를 내고 화요일마다 그렇게 병원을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요일은 바빠요. 진료 있는 날은 아침 일찍부터 근무하고 점심시간 껴서 병원 갔다 하루 일정이 지나가서 오늘은 조금 바쁜 일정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26주 2일차인데 지금 상태는 쌍둥이 치고는 괜찮은 것 같은데 어제는 진짜 제가 요즘에 똑바로 누워서 못 자거든요. 똑바로 누우면 약간 숨이 안 쉬어지는? 너무 답답하고 뭔가 애기들이 이제 저의 무슨 장기들을 누르고 있는 것 같아서 똑바로 잠을 못 자서 이렇게 옆으로 자는데 옆으로 자는 것도 조금씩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특히나 제가 밤에 갑자기 다리에 쥐가 엄청 심하게, 살면서 쥐가 이렇게 아프게 난 적이 없었는데 다리에 쥐가 엄청 심하게 나는 적이 있거든요. 항상 소리를 지르면서 남편을 깨웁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는 한 몇 번 하니까 남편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laughs> 알고 있어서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어제는 진짜 자는데 다리도 저리고 팔도 저리고 허리도 저리고 쉽지가 않네요. 아직 26주밖에 안 됐는데 30주가 이제 진짜라고 하는데 30주 넘으면 더 힘들어지겠죠? 아무튼 그래도 다 견딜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애들 생각하면은 다 견딜 수 있고 거의 한 10주, 11주 남았네요. 출산까지. 그래서 마지막 힘을 다해서 화이팅 할 수 있습니다. 네, 힘들지 않아요. 행복하고. 오늘은 과연 우리 애기들이 얼굴을 잘 보여줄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애기들 잘 보고 오겠습니다. 저는 진료 잘 받고 나왔습니다. 오늘 저저번 주에는 임당검사 결과도 나왔고요. 수치는 다행히 한 100 정도로 임당은 무사히 패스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임신기간 동안 아이스크림이랑 이런 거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단 것도 많이 먹고. 근데 확실히 먹는 거랑은 조금 그렇게 크게 연관은 <laughs> 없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무튼 그래도 임당은 다행히 패스를 해서 너무 다행이고 애기들은 오늘 이제 사이좋게 둘 다 1kg 조금 넘는 것 같아요. 1020g, 1030g 정도? 돼서 아이들도 사이좋게 잘 크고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그리고 오늘 빈혈 수치가 좀 있어가지고 빈혈약 한 달치 받아왔어요. 아무래도 쌍둥이다 보니까 빈혈 수치가 조금 안 좋아지는 것 같긴 합니다. 아무튼 오늘도 우리 아이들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거 확인해서 너무 기분 좋고, 일단은 삼겹살을 먹고 집으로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얼굴이 많이 부었네요. <laughs> 오늘은 남편이랑 영화를 보러 갑니다. 저희가 생각해보니까 이제 아기가 태어나면은 한 몇 년간은 둘이 영화를 보기가 쉽지 않지 않을까. <laughs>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좀 영화를 더 보자라는 생각으로 영화관에 가게 됐어요. 저희 남편이 영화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저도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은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둘이 할 수 있는 <laughs> 것들을 좀 즐겨보려고 합니다. 11월라는 영화를 보고 이케아에서 애기 옷장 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랑 목걸이랑 그런 거 좀 살짝 보고 그러고 집에 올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말입니다. 저는 오늘 28주가 드디어 됐어요. 그래서 제 목표는 30주 안으로 이제 애기 거 빨래 다 하고 다 준비를 해놓는 게 제 목표입니다. 오늘은 남편이랑 <clears throat> 오랜만에 딘타이펑 먹고 싶어가지고 딘타이펑 먹으러 가고, 몇 개 더 필요한 거 애기 용품 사고 그러고 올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분위기네요, 여기는. 자, 현정 작가의 책을 찾았습니다. 오, 두 개를 구입할 거예요. 남편이 읽을 겁니다. 맛있겠다. 메인 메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임신한 지 11주? 아, 11주가 아니고 <laughs> 임신한 지 28주 2일 정도가 되는 날입니다. 어김없이 2주에 한 번씩 병원을 방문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병원에 가는 날이에요.
이제 28주까지 왔고 다음번 방문 때는 이제 30주네요. 그러면 어느덧 이제 아기가 나올 때까지 한 2달 정도, 2달 조금 안 남은 것 같아요. 시간이 빨리 흐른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아기들을 볼 수 있는 날이 이제 거의 다가오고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 몸은 하루하루 무거워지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견딜만 합니다. 아무튼 오늘은 가는 길에 제가 핫초코를 하나 사 먹을 거예요. 그래서 <laughs> 오늘은 우리 애기들이 좀 잘 움직여서, 워낙에 잘 움직이기도 하지만 애기들 얼굴을 좀 보고 예쁜 초음파 사진을 하나 <laughs> 갖고 싶은데, 정면까지는 아니더라도 예쁜 옆모습 사진 오늘은 과연 볼 수 있을까 생각을 하면서 병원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과일 타르트를 사다 줬습니다. 오, 맛있어. 뭐야? Happy 3 years wedding anniversary. <laughs> 아리가또. 그리고 남편이 꽃도 사다 줬어요. 장미꽃 3개. <laughs>